안녕하세요. 갱스터의 꽃이야기입니다. 오늘 호접란 꽃대 잘라주는 거 한번 영상 담아 보려고 해요. 아침에 꽃대를 이렇게 여기에 달려있던 걸 싹둑 자르면서 아, 이거 영상에 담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꽃이 얼마나 오래 피는지요. 제가 이거 십이월에 산 건데 십이, 일, 이, 삼, 사, 오 지금 육 개월째 피고 있어요. 오늘 제가 이쪽에 달려있던 꽃대를 지금 싹둑 했는데 음, 이거 두 개는 조금 아까워서 조금 더 보려고 남겨뒀어요. 몸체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아주 빳빳하고 잎장도 빳빳하고 건강한데 그래도 이렇게 꽃을 너무 오래 달고 있는 모습이 조금 안쓰럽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조금 꽃이 시들어가고 있는 애도 있어서 이 아이도 너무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또 꽃은 포기하지 못하겠고 해서 이 아이 두 개만 남겨놓고 오늘 음, 오른쪽에 있는 큰 꽃대를 싹둑 잘라주려고 합니다. 제가 집 짓고 호접란 작년 십이월부터 지금 처음 키워보는 거거든요. 저 항상 바라볼 때마다 어쩜 이렇게 꽃을 오래 피우니 칭찬에 칭찬을 더한답니다. 꽃대 바짝 잘라줘야 될 것 같은데 가위 끝이라. 자, 오늘은 이렇게 이 아이에게 부담을 좀 덜어주려고 제가 꽃대를 잘랐습니다. 음, 요렇게 제가 요렇게 딱 두 송이만 남기고 이제 이 아이의 짐을 좀 덜어주었습니다. 음, 아주 뿌리도 건강하고 어딘가에 여기 새 뿌리도 요렇게 나오고 이제 좀 건강하게 한번 뿌리도 더 컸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또 시간이 지나면 여기 끝에서 또 꽃봉오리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아이, 이럴 땐 어쩌죠, 여러분? 선배님들 영상을 보니 꽃대를 정말 싹둑싹둑 많이 잘라주시더라고요. 저기 뒤에 있는 아이의 꽃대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의 꽃대도 오늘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어디? 아우, 정말 자르기 아깝겠죠, 여러분. 이것도 아우, 못 자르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큰 마음 먹고 한쪽은 좀 잘라서 이 아이 덜 힘들게 하려고 해봤는 생각을 했는데, 우와, 정말. 어머, 이 속에서 또 꽃이 새로 이렇게 피어났군요. 색이 진한 걸 보니 바로 핀 것 같아요. 아유, 이 일을 어쩌면 좋은가. 이제 오월부터는 호접란의 잎장과 뿌리를 더 튼튼하게 키우는 시기라고 배웠는데, 그래도 꽃을 보기 위해서 호접란을 또 키우잖아요. 아유, 여러분 어쩌면 좋죠? 뿌리는 아직 건강한데 꽃을 유지하고 있느라고 새 뿌리도 못 내고, 아이고, 안간힘을 쓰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잎장도 아직은 건강하고 한데 이 많은 꽃들을 유지하고 있느라고 어떨까요? 이 플러미가, 이 아이는 꽃대를 자를 수가 <laughs> 없습니다. 도로 보내야 되겠습니다. 자리로 가라. 자리로, 자리로. 그러면 오늘 오랜만에 호접란 영상 올려드리니까 하나씩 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유, 케이 세븐은 다시 봐도 예뻐요. 이렇게 엄청 대륜입니다. 이 아이는 그래도 조금 핀 지가 그렇게 뭐 육 개월씩 되지는 않아서 음, 그렇게 안타깝지는 않습니다. 꽃이 피면서도 이 아이는 이렇게 새 잎장을 또 내고 있어요. 새 뿌리도 이렇게 나왔네요. 음, 튼튼해요. <laughs> 그리고 아우, 이 아이는 진짜 육 개월이 넘었는데 어쩌면 좋아요. 제가 요거 새꽃대도 만들어서 새로 핀 꽃인데요. 아우, 이거 제일 나중에 폈나봐요. 진짜 너무 예뻐요. 얘도 지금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꽃을 달고서도 요렇게 새 잎장을 또 이 아이도 내고 있네요. 요즘에 마당식물들 돌보느라 음, 조금 소홀히 했는데도 음, 뿌리도 건강하고 꽃도 건강하고 뿌리도 아주 그냥 건강한 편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레드 플럼인데 이 아이도 뿌리가 빛이 반사돼서 안 보이나? 뿌리가 아주 건강한데 꽃을 유지하고 있느라고 그렇게 새 뿌리가 막 내려오고 그러진 않네요. 어, 조금 뭐 나오는 것도 있긴 한데, 음, 꽃이 이렇게 이 아이도 레드 플럼도 건강하고 보이시죠? 이렇게 또 꽃봉오리가 양쪽에 이렇게 하나씩 생겼어요. 이 아이는 정말 육 개월이 아니라 칠 개월, 팔 개월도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죽어가던 아이, 이 아이는, 음, 지인이 여기, 그때 여기에, 여기를 뭐라고 하죠? 뿌리하고 그 잎장 연결된 부분이 다 썩어서 걱정을 많이 했던 아이, 그 아이 새 뿌리도 이렇게 나왔고, 그때 꽃대도 나왔다고 지난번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꽃대가 이렇게나 많이 컸어요, 여러분. 너무 신통해요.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요. 아, 정말 이렇게 식물이 죽어가는 식물 살렸을 때 정말 진짜 마음이 행복하고 기쁜 것 같아요. 물을 줬더니 잎장도 엄청 뻣뻣하고 두껍고 크네요. 이 아이 꽃이 피면 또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만화경? 만화경이라고 꽃이 아주 이렇게 화려해요. 꽃 색깔이 음, 핑크도 들고 약간 노랑도 들고 했는데, 음, 잎장은 굉장히 작고, 아우, 지난번 물 줬더니 아주 빳빳하고 건강합니다. 뿌리도 뭐 이 정도면 굉장히 건강한 것 같아요. 제가 그 호접란 처음 키우면서 뭐 황토불도 사고 수태도 사고 이렇게 저렇게 정성을 들이는데, 음, 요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물 주면 구멍으로 이렇게 빠지게 만들었는데 뿌리도 건강하고 음, 꽃도 지금 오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음, 새 꽃봉오리는 만들어지지 않고 있네요. 다음 이 아이는 제가 제일 늦게 산 아이인데요. 하얀 애가 없어가지고 흰색 꽃을 샀는데 이 아이 이름은 스완입니다. 꽃이 쭉 피어나고 아직 꽃봉오리 하나가 남았네요. 이 아이는 핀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주 싱그럽고 걱정이 없습니다. 잎장도 엄청 뻣뻣해요. 여기 꽃필라나에서 호접란 사면은 정말 건강한 아이가 오는 것 같아요. 뿌리도 굉장히 건강하고 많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아까 소개해드린 케이 세븐인데요. 얘도 핀 지가 얼마 안 돼서 뭐 별 걱정은 없습니다. 아유, 세상에 예뻐라. 꽃 크기 좀 보세요. 엄청 크죠? 아, 예뻐라. 그리고 음, 이 아이들은 음, 풍란, 대여 풍란이고요. 이 아이는 플럼은 조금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작은 탁자. 아우, 이 아이 스파크인데요. 아우, 이 아이도 정말 오 개월? 오 개월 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 새로 핀 아이들이고 새 꽃봉오리가 만들어져서 새로 피었어요. 그리고 뒤에 이 연한 색들은 핀 지가 정말 오래됐어요. 이제 조금 검은 점도 생기기 시작했네요. 아이고, 이렇게 쨍하니 예쁘네요. 이 아이도 새로 핀 아이고, 이 아이는 좀 오래돼서 이렇게 조금, 음, 뭐 검은 점이 생겼네요. 뿌리도 이 아이도 수경으로 하는 애인데 새 뿌리도 나오고 건강합니다. 아유, 잎장도 빳빳하고 꽃을 유지하고 있느라 여기에, 음, 저 잎장은 정말 오 개월 전에 잎장이 전혀 자라지 않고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제가 최근에 드린 만천홍입니다. 이제 꽃봉오리가 조금 커져서 꽃이 피려고 막 준비를 하고 있어요. 만천홍이는 진짜 빨갛잖아요. 근데 이제 잎장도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붉은 빛이 도네요. 그리고 뿌리 지난번에 보여드렸는데 좀 들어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건강해요. 엄청나게. 어머, 여기 틈으로 나오려고 하네. 뿌리가. 진짜 건강하죠? 어휴, 정말. 아, 세상에. 이 꽃필라나에서 호접란 사면은 후회하는 적이 없어요. 항상 만족입니다. 어찌나 건강한 걸 보여, 보내주시는지. 그리고 어, 이 아이는 하엽이 하나 지고 있네요. 얘는 들고양인데 이렇게 뿌리가 속에서는 많이 없고 얘는 공중뿌리가 나는 스타일인가 봐요. 공중뿌리가 여기도 있고 저기 뒤에도 있고 이렇게 공중뿌리가 있습니다. 호접란들도 정말 음, 자기 성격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공중뿌리로 물을 마시고 사나 봐요. 이 아이도 지금 새로 난 공중뿌리인데 방향이 아래를 안 쳐다보고 위를 보고 있습니다. 이 아이의 특성인가 봅니다. 그리고 꽃은 벨벳 느낌이에요. 조금 도톰하고 음, 아주 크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큰 편이고, 이 아이도 끝에 이렇게 꽃봉오리가 또 맺혔습니다. 아이고, 막 칠, 팔 개월은 꽃을 피울 것 같아요. <laughs> 칠, 팔 개월이라니. <laughs> 거실에 이렇게 쭉 꽃이 있다는 거는 참 아유, 신기하기도 하고 키워, 호접란 키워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이름 노란 호접란인데 이름을 제가 잊어버렸어요. 이름표를 안 붙여놔가지고. 이 아이 굉장히 건강하고 이제 꽃을 피우려고 아까 그 만천홍이랑 같이 산 아이예요. 아, 또 노랗게 꽃이 피면 영상을 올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음, 이 아이 뭐였더라? 잠깐만요. 이 아이 이름표가 아, 루비. 이 아이는 루비인데요. 꽃이 이렇게 작아요. 아유, 앙증앙증하죠. 그리고 잎도 굉장히 작아요. 다른 애에 비하면 이렇게 굉장히 작습니다. 아유, 그래서 얘는 미니 호접란이라고 하나 봐요. 여기 양분이 좀 부족했나? 꽃몽오리가 말랐네요. 이렇게 꽃봉오리가 또 새로 만들어지고 있어요. 아유, 또 이 아이는 몇 달이나 필까요?
막 칠, 팔 개월 필 것 같습니다. <laughs> 거실에 꽃을 계속 피워주고 있는 호접란들입니다. 아, 꽃이 너무 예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이 아이는 음, 꽃 하나만 남겨놓고 꽃대를 지난번에 여기 보시면 꽃대가 있죠? 꽃대를 제가 싹둑했습니다. 그냥 잎장도 조금 덜 건강한 것 같기도 하고 말랑말랑해서 어, 조금 안 됐어서 음, 제가 꽃대를 이렇게 잘라주고 좀 뿌리도 자라라 잎장도 튼튼해져라 하고 잘랐습니다. 원래 이 세력을 키우려면은 꽃대를 진짜 모두 잘라야 하지만 그냥 또 꽃이 너무 아까워서 이 아이의 이름은 황금 브로치예요. 황금 브로치인데 이렇게 공중뿌리도 건강하고 토분에 심어서 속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오늘 아까 꽃대 잘라준 아이, 이 아이 보여드리고 이제 전체 샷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쳐볼게요. 음, 정말 너무 예쁘죠? 아, 이렇게 오늘은 저의 호접란 영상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꽃대 자르는 것도 보여드렸습니다. 거실에 호접란 한번 키워보세요. 우선 딱 하나만 키워보세요. 진짜 저도 음, 되게 겁냈었는데 어렵지 않고 물만 말리지 않으면, 또 물만 너무 많이 주지 않으면 이 아이들 정말 음, 오 개월, 육 개월 이렇게 꽃을 계속 계속 보여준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을 보아주셔서 감사하고 음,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